아버지 수술에도 가망없다 하자 돈이라도 아끼자는아들.
남편 몸이 요새 좋지 않아 동네 병원에 갔었는데 검사를 해보더니 큰 병원으로 가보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아들에게 부탁해 큰 병원에 가서 이것저것 검사를 받아보았습니다.
지금이라도 당장 수술하셔야 되는데 연세가 있으셔서 수술 중에 위험하실 수도 있습니다.
많이 안 좋은가요?
이에 가능한 빨리 치료받으시는 게 좋은데 수술이 성공하더라도 재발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수술비는 얼마나 나올까요?
자세한 건 원무과 가시면 자세히 말씀해 주실 텐데 우선 환자분과 가족분들이 함께 상의해 보세요.
사십 년 넘게 함께한 남편이 이렇게 될 때까지 몰랐다는 것에 제 자신이 너무 원망스러웠고 어떻게든 남편을 치료해서 손주도 보고 더 함께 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들 생각은 달랐던 것 같네요.
어머니 아버지 수술 어떻게 하실 거세요?
어떻게 하긴 빨리 입원하고 수술해야지.
수술 위험성도 있고 수술해도 재발할 수도 있잖아요. 수술비도 한두 푼이 아닐 텐데.
뭐? 그렇다고 평생 뼈 빠지게 고생한 너희 아버지 아무것도 안 해보고 저렇게 보내드리자고? 너 하나 키워보겠다고 아등바등 살아왔는데 그런 너 입에서 어떻게 그런 소리가 나오니?
제가 뭐 저 때문에 그래요. 어머니 아버지가 더 힘드실 것 같아서 그러죠.
그래요. 어머니 지금 순간 감정으로 결정하지 마시고 아버님이랑도 한번 말씀 나눠보세요.
됐다, 우리 일은 우리가 알아서 하마. 너희들은 신경 쓰지 말고 그만 돌아가 보거라. 오늘 고생했다. 남편도 방에서 분명히 들었을 텐데 아이들이 돌아가고 나서도 한참을 말없이 누워만 있네요. 여러분들의 자식들은 여러분들이 아프다면 어떤 반응일까요?